도대체 개미털기를 얼마나 하려는 게야? 파일이 없어요, 이 맵.
야후.
핑에서 한번 맞고 가죠.
아니 왜요?
뒤로 와요, 뒤로 와요, 뒤로. 거기 앞에서 죽어요.
아, 진행, 지금 진행 열 몇 명.
뒤로 가죠, 뒤로, 뒤로, 뒤로.
진행 안 되지 않았음? 됐음?
맞아, 맞아.
와 진짜 맵 진짜 포켓몬스터.
없어요.
피 채우러 가자.
와 게임보이 컬러.
여기서 막을게요.
와, 네게브 부럽다. 나도 네게브 스킨 갖고 싶다.
진행 왜 이렇게 느려?
키라이.
사람 몇 명인데.
했어요. 슬슬 빠지세요, 막는 분들.
왼쪽도 봐요, 왼쪽.
쏘면서 빠지세요. 늦으면 좀비 텔이랑 맞물립니다. 칼 들고 뛰세요. 네개부 분들은.
터지는 소리가
이게 한참 전에 뺀 스폰케인.
무전이 너무 활발해.
지금 디펜 인원이 열 명도 안 돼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이거.
열 명도 안 된다고? 심각한데?
삼분의 일이
지금 디펜은 열 명도 안 되게 디펜하고 있어요. 제발.
삼분의 일이 디펜.
Ping hold, ping hold, ping hold. 그만 가, 그만 가.
네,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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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핑 hold. 여기 뚫리면 어차피 망해.
님들 좀 더 뒤에서 막아요. 거기 앞에 텔 있어요.
간다고 사는 거 아니야.
여기서 막아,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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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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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님들 거기 텔 있어.
입구, 뒤, 입구 뒤로.
아이고, 여기서 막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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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막아요.
수류탄 던지지 마, 수류탄 던지지 마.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저 표지판 뒤로 가요. 디펜 할게요.
저기 텔 있어요, 텔.
여기 뒤로 오세요. 일로 와요, 일로, 일로. 여기 뒤에서 막을게요. 쭉 빼요. 쭉 빼요. 여기서, 여기서 막아요, 여기서. 여기서 더 이상 못 오게 막아야 돼요.
진짜 시끄럽다.
근데 너무 앞에서 막았으니까 여기서 막으면 당연히 죽죠. 여기서 텔 있는데. 그래서 여기서 홀드해서 막는 게 제일 좋아요.
망했다. 죽을래.
저희는 여기서 막고 여기까지 왔으면 뒤로 살짝 빠져서 여기서 막고, 그 다음 여기까지 밀고 들어왔으면 저기 앞에 저 평말 있는데 이쪽에서 막는 거예요. 왜냐면 여기 옆에 돌아가는 길이 있어서 여기서 막아요.
근데 여기는, 여기는 진행 이거 보스 잡으러 갈 때 보스에 사람 들어갈수록 피통이 높아져요.
와, 상해씨.
그래서 한 많아봐야 세 명만 가고 나머지 다 디펜 해야 되거든요.
네, 도망치고 싶은 사람.
진행 한 세 명만, 세 명까지만 가고 나머지 다 여기서 디펜 할게요.
피조핑.
그만, 그만, 그만. 디펜, 아니 그 뭐냐, 다 디펜 하시고.
진행, 아, 일단 제가 진행할게요.
네, 그만. 이제, 이제 그만 가. 이제 그만 가.
제발 그만 가요.
어, 금쪽이들.
하하.
몇 명이야? 여덟 명? 얘들 몇 명만 디펜하고 가실?
디펜 오던 제가 할게요.
네.
야, 넉백 봐. 칼지네, 어? 아, 살죠.
훔치기 잡았어요.
오케이, 한 칸 빠집시다.
이제 그,
막는 분들 한 칸 빠져요.
한 칸이죠? 다 뒤로 간.
그러니까 다음 그 좁은 골목까지. 자, 핑 찍은 쪽 요 골목에서 막을게요.
이제트 투.
아니, 뭐야, 뒤에 몇 명이 있는.
아니, 칼대갈 사람들 뭐야?
저보다 앞으로 가지 마세요. 원이야 훅 들어올 수 있어요.
진행됐어요? 빼요?
오케이, 백. 쏘면서 빠집시다. 쏘면서. 네 개분은 그냥 칼 들고 빠져요. 칼 들고. 에스엠지 분들만. 이거 늦으면 테리 잡아먹히니까 빨리 빠져야 돼요. 문 열렸어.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칼 들고 뛰어, 칼 들고 뛰어.
여기 표지판 뒤쪽에서 디피하시면 돼요. 여기 디피하시면 돼요, 뒤쪽에서.
핑에서 막아요. 핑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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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에서 막아요.
자, ping, ping hold, ping hold.
핑에서 막아요. 핑.
많이 오지 마요. 진짜 여기, 여기서 많이 오면 안 돼요.
텔포 있어요.
자, 대기, 대기. 여기서, 여기서 계속 막아. 여기서 계속 막아.
그 너무 어두워서 안 보이시는 분들은 E키 눌러서 손전등 켜시면 됩니다.
자, ping hold, ping hold. 그만 가, 그만 가.
떨어서 게임을 못하.
우리 여기 밀리면 답 없어요. 이악 물고 막아야 돼.
야, 프레임 드랍 너무 심한데요?
좀만 더 막아요.
계속 홀드, 계속 홀드. 빠지지 마, 빠지지 마. 아직 갈 때 아니야, 갈 때 아니야. 막아, 막아. 갈 때는 제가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다 왔어요. 좀 더 그 이상해시까지 와요.
오케이, 한 칸 빠집시다.
이상해시까지 와요. 이상해시까지.
한 칸 빠져요, 한 칸 빠져. 제가 핑 찍어드릴게. 가야 될 곳. 자, 우리 여 핑에서 막을 거예요. 여기 핑, 여기 핑. 그만 가, 그만 가. 핑 찍었잖아, 핑 찍었잖아.
돌아와요.
그만 가.
돌아오라고. 렉 걸려서 게임을
뒤로 오세요. 뒤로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백. 여기서 빠지면서 쏠 거예요. 빠지면서.
다시 피카츄 못 잡았음.
오케이, 확인.
피카츄 컷, 피카츄 컷, 피카츄 컷.
오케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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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빠지면서 쏴, 빠지면서 쏴.
길 빌리지 손가락 비슷해요. 계속 왔다 갔다야. 꼬불꼬불이야.
막아요, 막아, 막아요.
무리하지 마요.
문 열렸어요, 문 열렸어요. 쭉 빼요, 쭉 빼요, 쭉 빼요. 잘 빨라요.
오케이, 빼 빼 빼 빼 빼. 칼 들고 뛰어, 칼 들고 뛰어.
와, 무인들의 리더.
뒤로 빼요. Ping, ping, ping에서 막아. 핑에서, 핑에서. 여기서 막는 거야, 여기서 막는 거야. 그만 가, 뒤로 그만 가. 거기 가봤자 갈 데 없어. 뒤로 그만 가. 핑에서 홀드, 핑에서 홀드.
삼십오 초에 문 열려요.
근데 렉이 걸려서.
네, 뒤로 뺄게요, 뒤로 뺄게요.
안 밀려요, 안 밀려.
뒤로 뺄게요, 뒤로 뺄게요. 문 열려요, 문 열려요.
열렸어요? 오케이.
문 열렸어요, 문 열렸어요.
앞에 가는 분들 핑 찍어줘, 핑 찍어줘, 핑 찍어줘. 길 모르는 사람 많아. 핑 찍어줘. 요, 요 건물이야, 요 건물.
건너와서 다리 부서질 때까지.
진 건물.
와, 포켓몬 배틀 스타트.
다리 막아요, 다리 막아요, 다리 막아요.
뒤에 쏴, 뒤에 쏴, 뒤에 쏴. 다리 위에 있지 마요, 다리 위에 있지 마. 자, 지금 막으시는 분들 쏘면서 들으세요. 지금 기준 되는 게 저랑 케이박스 칠일오님 요쪽이거든요. 이쪽으로 오면 돼요. 다리 끊어지면. 그 전에 계속 막아요. 제가 핑도 한번 찍어 드릴 거예요, 이따가. 아니, 지금, 어, 어, 됐네, 됐네. 여기 핑으로 와요. 핑으로 와서 그냥 버텨요. 여기서 제 헤드 쓰는 거야, 헤드. 롱스톤 헤드 써요.
오!
다른 데는 위에서 잎사귀 내려오는 거 못 피하니까 그냥 여기서 피 까여도 계속 쏴요.
앞에서, 앞에서 나오는 분들 안 아파요.
피 많이 쌓이신 분들은 방탄복 사세요. 방탄복 사면 데미지 조금 줄여줘요.
오케이, 끝.
끝났어요.
이제 뒤에 좀비 괴롭히면 됩니다.
너 잘 만났다.
자, 이 맵은 이렇게 끝났습니다.
아, 네, 끝났어요.